상가임대차 전문소장 지영씨입니다. 오늘은 중개 현장에서 실제 있었던 에피소드를 하나 풀어볼까 해요. 프렌차이즈 점주 사칭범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자칫 중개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일이니 영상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4월 문자로 커피숍 프차 매물을 접수받았어요. 문자로도 많이 접수해 주시니까 의심 없이 접수받았죠. 그리고 주소지와 연락처, 조건 등을 캡처해서 해당 지역구 중심으로 활동하는 직원분께 매물 정보를 넘겨줬습니다. 그런데 그 직원분이 연락이 와서 소장님 이상합니다. 이 조건 말이 안 돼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제서야 저도 제대로 뜯어보기 시작했죠. 뜯어보니 그렇더라고요. 우선 이곳 매장은 우리나라 커피업계 1, 2위를 다투는 브랜드이고 해당 지역구에서는 매출 상위권에 있는 그런 매장인데 권리금 5천만 원, 그마저도 조절 가능하다고 하니 이상했습니다. 해당 브랜드 커피숍은 정말 장사 안 되는 곳도 권리금 5천만 원 이상 줘야 합니다. 이것도 제가 정말 보수적으로 잡은 금액이고 7천 이상은 기본으로 깔고 가는 브랜드죠. 그렇게 멀쩡하게 장사 잘 되고 있는 지점에 권리금 4천만 원, 의심이 안 될 수 없었어요. 문자 보낸 사람에게 연락을 취해보니 급하게 타 지역으로 가게 되어 빠른 처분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권리금 5천만 원이 맞고 이번 주 안으로 계약하면 더 깎아준다고도 하더라고요. 손님에게 안내하기 전에 상세한 내용 들어볼 겸 한번 만나자고 하니 주말에 내려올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경기도 쪽에 있으니 오며 가며 경비, 시간이 많이 든다. 그러니 되도록이면 계약서 작성할 때 내려오고 싶다고도 했습니다. 그럼 손님 안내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계약금 넣기 전에 서류 확인해야 되는데 보내줄 수 있는지 물었어요. 사실 저희는 의심을 깔고 전화했기 때문에 사기꾼인지 아닌지 확인해 보려고 유도 질문을 계속 던진 거였습니다. 얼굴 보자, 손님 안내 어떻게 하냐, 서류 준비되어 있냐, 이게 다 유도 질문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사칭범은 당황하지 않고 바로바로 받아치더라고요. 타 지역에 있다, 직원들 가게 내놓은 건 모르니 손님인 척 살짝 보고 가라, 서류는 부산 집에 있으니 당장은 어렵다 등등 말이죠. 상가임대 중개나 프차 점포개발 쪽 경험이 있는 사람일 가능성이 커 보였어요. 타 지역에 있다, 직원은 모르게 해달라, 현장에서 자주 듣는 말이거든요. 하지만 말은 그럴듯해 보여도 이 사람이 해당 지점의 점주가 맞다는 물증은 없었기에 사기꾼 확신을 가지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사무실 직원분 중 한 분이 해당 브랜드 커피숍 본사에 일하는 지인이 있어서 바로 확인 작업에 들어갔죠. 그 번호는 커피숍 점주 사칭범으로 본사에서도 예의주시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점주에게 확인해 본 결과 양도의사가 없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확실해졌죠. 그 후 사칭범에게 따로 연락하지도 않고 그렇게 시간이 지났어요. 그러다가 10월 초 추석 전에 다른 직원분께 또 한 번 문자가 옵니다. 이번엔 서면이었어요. 번호는 달랐지만 광고하지 말아달라, 프로토이다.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조건에 급매까지. 점주 사칭범이라 확신하고 사실 여부도 알아보고 하지 않았어요. 그냥 또 사칭범이네 하고 직원들끼리 몇 마디 나누고 넘겼죠.
그런데 10월 말 또 다른 번호로 서면의 다른 브랜드 매장 점주 사칭 문자를 받게 됐습니다. 우리나라 커피업계 1, 2위를 다투는 다른 브랜드이고 작년에 서면에 오픈했으며 현재 해당 브랜드 서면 지점들 중에서 매출 1위인 곳입니다. 한마디로 억 단위 권리금을 불러도 이상하지 않을 곳인 거죠. 이쯤 되니 돈을 벌었으니 아직까지 이렇게 사칭하고 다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개인 간 거래에서 문제는 둘째 치더라도 공인중개사가 이런 사건에 연루되면 중개사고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말씀드려보는 겁니다. 매물 접수받는 시점에서 이 사람이 대표자가 맞는지 아닌지 서류 확인하는 건 어렵습니다. 손님 안내도 안 했는데 서류부터 대뜸 보여달라고 하면 거부감이 크죠. 그래서 매물 접수받을 땐 전화 또는 문자 한 사람이 그 가게와 어떤 연관이 있는 사람인지 물어보는 것으로 만족해야 합니다. 대표자인지 매니저인지 직원인지 말이죠. 여기서 매니저가 대표자라고 거짓말할 수도 있긴 하지만 일단은 그 사람이 알려주는 그대로 기억을 해둡니다. 접수 단계에서 이 정도는 최선입니다. 그 후 직접 매장 방문해서 내부 구조, 상태 등을 확인하고 접수한 사람과 대화도 좀 나누고 사업자 등록증, 영업증이 있으면 사진 찍어두거나 대표자 이름과 생년월일이라도 따로 기록해 둡니다. 왜냐면 손님 안내 후 계약하겠다고 하면 권리금 계약을 넣어야 하잖아요. 이때 가게 사장님께 계좌번호, 사업자 등록증, 신분증, 가능하다면 임대차 계약서까지 보내달라고 하고요. 사장님이 보낸 자료와 내가 기록 보관한 사업자 등록증의 내용과 동일한지 대조해보는 겁니다. 이 사람이 권리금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 이렇게도 체크해보고 저렇게도 체크해보는 거죠. 꼭 사기꾼인지 아닌지 확인한다라는 것보다는요. 상가 중개를 하다 보면 가족, 동업자, 직원 이름으로 사업자 등록해서 영업하는 곳을 꽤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실질적인 운영자와 서류상 운영자가 다른 거죠. 그런데 권리금 계약이 있을 때 실질적인 운영자가 본인의 계좌로 권리금을 받으려고 할 수 있어요. 이름만 빌린 것뿐이니 이 가게는 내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우리는 서류상 대표자가 누구인지가 중요합니다. 서류상 대표자와 계약을 맺어야 하고 그 사람 계좌로 돈을 보내야 하는 거죠. 실질적인 운영자가 계속 본인 계좌로 넣어야 한다고 우기면 서류상 대표자와 직접 만나 이야기 나누고 위임장 받고 난 후 손님에게 계약금 입금하라고 해야 합니다. 중개하다 보면 이 부분 쉽게 놓칠 수 있어요. 매장에 들렀는데 사장님이 손님 응대를 하고 있고 직원들도 사장님이라고 부르고 있으니 서류 확인해야 한다는 것을 아예 잊어버릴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사고는 언제나 방심한 틈을 타 일어나기 마련입니다. 그러니 처음 중개 시작할 때부터 서류 확인 작업을 몸에 익혀 놓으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중개 현장 썰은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다음에 또 찐 실무 에피소드 가지고 와볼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